또 있다 또 있다 요 앞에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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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있다 요 있다.
마지막으로 담가버린 사람이 먹나봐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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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오케이
와,
어디 어디 어디
오케이.
먼저 먹는 사람이 임자.
어디 어디 어디.
촤! 촤! 내 거야 내 거 내 거. 아.
<laughs> 미안합니다 형님. 그, 그런 의도가 아니었어. 형님!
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뚜루입니다. 오늘의 뚜루의 말랑갈랑한 게임은 GTA5 인생모드. 오늘 인생모드는 바로바로 서버 탐방. 오늘 서버 탐방은 약간 이 서버에만 있다는 좀 어마무시한 어, 직업이 있다 해가지고 저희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로 대머리 세, 대머리 세 명. 대머리 세 명인데 <laughs> 야, 가만히 있어봐. 정신 사나워. 자, 오늘 해볼 거는 사냥꾼이다. 사냥꾼. 사냥꾼이 뭐 하는 거냐면은 그 애들아, 사냥꾼이 뭐 하는 거지?
사냥.
아, 그건 맞는데 좀 상세하게 좀 설명 좀 해봐.
사냥꾼은 바로 밀렵을 해가지고 이제 뭐 녹용 같은 거를 이제 밀매를 하는 거지.
야, 너 <laughs> 너 카우보이야?
아이.
<laughs> 그래봐. 야, 일단은 일단 우리 옷 좀 보자 얘들아.
시대가 잘못됐는데요.
<laughs> 야, 자, 오늘 암튼간에 우리는 오늘 목표 목표 뭐야 목표 뭐야? 사냥꾼 사냥꾼 목표가 뭐가 있을까?
노루 잡기?
음.
노루 잡기?
노루는 좀
야,
뚜루잡, 아이, 노루잡기.
그렇고 곰으로 합시다.
곰 곰 곰 곰
곰.
어, 그건 좋다.
곰. 오케이, 오늘 목표는 곰이다. 자, 제군들 달려가자!
가자!
가자! 야, 근데 우리 그러면 어디로 가야 돼 일단은?
아, 일단 빵댕이 좀 흔들고.
빵댕이를 왜 흔들어? 아니, 참 또 뭐야? 어, 투명, 뭐 투명인간이야? 자, 일단은
동물이 있는 데로 가야 되지 않을까?
동물이 있는데. 그치 그치. 야, 근데 동물 잡을 거면,
동물이 산에 있지 그럼.
동물 표시 있는데 저 위에?
야, 근데 동물 잡을 거면은 무기 써야 되지 않을까? 무기?
그건 그렇네요.
그러니까 무기 무기.
응.
천원 감사합니다.
어, 옆에 있는 킬베 휘두르면 되지 않아?
아, 맞아. 키, 킬베가 얼굴이 흉기긴 해. 솔직히 얘기해서. 근데 얼굴이 무기긴 해.
나쁘지 않은데?
어.
저 휘두르스 있으시겠어요? 많이 무거울 텐데.
아니, 너가 굴러 그냥.
야, 얘들아, 사냥하는데 가면은 준대.
아, 진짜?
그럼 가죠 가죠.
어, 머스킷이랑 칼 준대. 그러면은 기다려봐. 어디로 가야 되냐? 아니, 내려. 야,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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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얘들아 내려 얘들아 내려. 아이씨.
아, 오늘 그 동물 잡으려지 사람 잡으려던 게 아닌데 참.
아니, 아이 진짜 뭐 하시는 거예요 진짜.
아, 아저씨 정말 나와보쇼.
나와봐, 내려봐.
아, 어디 가십니까 그거?
아, 오쇼.
내려봐 맘마야.
형님, 저기 그 야생동물 보입니다. 벌써부터 나왔네.
야, 조져.
아, 나 아니요. 나 아니요.
야, 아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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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래.
나 아니요.
아, 아니요 아니요.
사람 말 하자뇨.
아니, 야 엄마, 이렇게 튀면 어떡해. 너 깜짝 놀라게.
동물인 줄 알았잖아요. 아이 참.
야, 동, 아니, 동물이 근데 요 위에 있는 거요?
저거 저게 여기 여, 요쯤에 있다는디.
있는 거, 아, 저거 있는 거 같은디?
동물이 움직이는 게 가만히 있는 게 뭐요?
형님, 요쪽에 요쯤에 흔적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왼쪽에 약간 보여요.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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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노루다 노루.
야, 야, 노루다. 야, 엄마 이거 이거. 얌마!
야!
얌마! 얌마! 죽어 얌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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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이 누워 새끼야. 이런 이러지 마. 누워 엄마.
형님도 한 마리 담그셨답니까?
누워 엄마. 야, 저 새끼 뛰, 뛰는 거 봐. 야!
<laughs> 아따 형님, 그 그거 못 잡으시면
야!
야, 잡아, 잡아, 저거 잡아.
어떡합니까?
야, 저거 잡어. 정말 왜 이렇게 빨로. 야, 스카이 니킥.
너무 빠른데요 형님.
아, 아!
와, 날라차기. 아!
<laughs> 개 미친. 내 거요, 내 거요, 내 거요. 건들지 마. 내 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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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야, 막타.
일로 와.
잘, 잘못 때렸어요. 진짜, 진짜예요.
형님 이거 안 먹어집니다.
오케이야, 오케이. 야, 내, 내, 내 거니까, 내 거니까 얘들아.
아, 막타 친 사람이 먹을 수 있네.
어? 야, 또 있다, 또 있다.
그럼 마지막으로 담가버린 사람이 먹나봐요.
요 앞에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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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있다, 요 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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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오케이,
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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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오케이.
먼저 먹는 사람이 임자.
어디, 어디, 어디,
촤, 촤. 내 거야, 내 거, 내 거. 아,
<laughs> 미안합니다 형님. 그, 그런 의도가 아니었어. 형님!
어라라라라라.
괜찮으십니까 형님?
얘 왜 이래?
그 사슴을 때리다가 실수로 담궈버렸어. 그 와중에 사슴 죽고 있는 거 봐. 오씨.
Two thousand years later.
그건 너무 되도 않는 거짓말 아닙니까?
야, 이 씨발아만들아, 뒤질래?
아이 그, 그 사슴은 한두 번씩 실수할 수도 있는 거지.
이 새끼들 그냥 한 놈이, 한 놈이 담그고 한 놈이 훔치고 이 새끼들아. 어? 니네가 그러고 사람이야, 니네가?
살다 보면은 실수할 수도 있는 거지 살다 보면.
어? 야, 나는 진짜 니네 보고 진짜
하하.
아 형님 앞에 사슴 사슴 저거 형님 잡으시오 형님.
실망했다.
사슴이다, 사슴, 사슴.
나와, 다 꺼져.
아, 따 형님 잘 잡으시는구만. 아주 막 아주 그냥.
아이고야.
근데 어찌 여기 사슴밖에 안 나온단가.
아이고, 잘한다, 야.
야, 안 먹어지잖아. 안 먹어지잖아. 내 거 아니니까 이거.
아, 이거 표시 떠야, 떠야 되는 것만,
그래.
먹으시네.
그것만.
야, 이거, 이거 누구 껴?
<laughs> 제 겁니다 형님.
빨리 쳐먹어봐. 넌 뒤졌어 이제.
<laughs>
야! 야! 아!
아따 형님도 이쪽에 하나 있으신가 보구먼.
어, 야, 잡았다. 아, 그, 야, 그 위에 있는 거 니 거냐?
아 역시 형님. 형님 이거 형님 겁니까? 아 아닙니다.
아, 내 거 아니야.
어, 자몽이 형 건가 보네.
어, 그, 아, 야, 그, 야, 그, 야, 그 죽여놔. 못 먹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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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유 요 녀석. 형님 그거 좀 잡아주십시오 형님 형님. 고놈 고놈.
어디 안 보여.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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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도망쳐 불었스. <laughs> 도망쳐 불었스.
이거 아니야, 이거?
그거 자몽이 형 건가 같아요.
아, 그래? 아니, 뭐, 다, 다, 뭐, 다, 다, 자몽, 다 자몽이 거야, 뭘. 요 앞에 한 마리가 더 있구만. 지금 보니까. 요 앞쪽에 뭐 어디 있는 거야? 겁나 멀리 있네, 저거. 안 가기엔 또 아깝지. 근데 안 가기엔 또, 또, 또 가기엔 또 너무 또 먼, 또 먼데 멀긴 또 가기엔 또 이거 또 어마무시하게 또 머네, 거리가. 어, 어디 있는 거야? 아, 여기 있는 건가? 앞에 있는 건가? 좋아, 이 녀석. 내 앞에 있는 것 같구만. 이런 멍청한 자식 같으니라고. 뭐야, 죽었어? 아, 낙사했어? 낙사했구나. 아, 이거 어떡하지 이거? 어, 어, 나 죽는다! 죽! 야, 이 개 미친! 따! 아, 아. 그, 어, 왔다, 왔다. 왔다! 아니, 슈, 아니, 저기서 저러고 와, 뭘. 아니, 개 미친.
아, 아 일어났다. 아, 그 감사합니다 사장님, 고맙습니다. 아, 나 근데 여기 어떻게 올라간다냐? 아, 요거 근데 어떻게 올라가 요거. 아, 기다려봐. 아, 우리 애들 전화 전화 전화번호가 없을 텐데. 어, 우리 애들 전화번호 없는데 어떡하지?
형님!
뭐야, 너 어딨어?
괜찮습니까, 형님?
야, 너 뭐야, 너, 너, 너 뭐야, 너 어떻게 어떻게 알고 왔어?
형님, 그거 아니 사람이랑 우리밖에 없는데 구급차가 갑자기 일로 오길래 급하게 뛰어봤지야.
야, 나는 사슴, 나는 야 사슴 유령 봤어.
괜찮으십니까, 형님?
사슴 유령. 갑자기 나를 낭떠러지에서 부르더라고.
어,
어, 내가 홀린듯이 따라갔다가 떨어졌어. 그냥 그 자리에서 발을 뜯겨가지고.
이거 아주 큰일 날 뻔했구먼요.
야, 조심해. 이 동네가 약간 귀신이 있는 것 같아.
아, 그래도 용케 살았네요. 절벽에서 떨어져갖고 신고도 하시고.
다행히 물에 떨어져가지고 말이요.
아유, 위험한 동네요, 위험한 동네.
야마! 야마 일로와!
요놈의 그 유령이단가.
이 자식! 요자, 야, 나와, 나와.
우리 형님의 복수를 해야. <laughs>
나오라니까 내가 임마. 엉아, 이 자식아, 이 자식! 더러운 사슴 같은 이라고. 더러운 사슴놈. 아니 그, 아니 그보다 길배야.
아, 형님. 저 허리가 너무 아픕니다, 형님.
야, 그 인남 연락해.
아, 아니 형님, 그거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아유, 야, 나도 일이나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아, 일단 그, 그 저는 그, 그 제일도 제쳐놓고 형님 걱정돼갖고 뛰어왔구만.
아니 야, 알았어.
너무하게 싫이. 아이, <laughs>
그러면은 여기 있어줄게 같이. 있나 빨리. 엄- 엄산 부리지 말고.
아, 아, 부러진다 밟았어. 아.
야, 어쩌라고.
예, 형님.
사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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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슴.
나 아니요! 나 아니요!
아, 뭐야, 사람 사람이었어?
나 아니요!
아이 뭐야, 왜 어그로 끌어요 진짜. 사람 사냥하는데.
여기 주변에 사슴 씨가 말랐슈.
아이씨, 요 근처 위험해 지금 동네가 지금.
와요, 와요, 와요.
여기 그 사람 잡는 사슴이 있어 또.
사람 잡는 사슴이.
어어, 그 시기 그 뭐더냐, 사슴이 말이여, 혹여나 그 낭떠러지 쪽에 있으면은 절대로 가까이 가면 안 돼.
예, 예, 야, 야. 왜요, 왜요?
정신 차리면 아래에서 구르고 있어 우리가.
어이씨, 무섭네.
내가 굴러봤어. 유경험자요, 유경험자.
아, 유경험자 어떻게 살아서 왔슈?
아, 다행히도 강가로 떨어져가지고 강에서 흘러 살았지.
아, 운이 좋네.
운이 좋은 거보단 내가 똑똑한 거지. 머리가 좋고 몸이 좋고.
떨어져 놓고?
이 사람아, 귀신하고는 별개여 그거는 또.
아, 그건 별개요.
별개여 별개.
정신력이 약해서 그랬구먼.
너는 진짜 맞고 싶냐 안돼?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근데 여기는 왜 사슴밖에 없슈? 멧돼지 같은 거 없슈?
좋아 좋아, 다음 거 잡으러 가볼까나?
거기 누구 있는가?
없어.
아, 형님 안녕하십니까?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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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 반가워요 형님. 잠깐 아래에 있는 돌 좀 잡고 올게.
어디 있는 게 사슴 대체? 정말 도로 위에 있는 거예요 혹시?
사슴이다!
조용히 해라.
아, 사슴 아니었어?
나 지금 바빠 지금 바빠 바빠. 앞에 있어 앞에 있어. 녀석이 앞에 있다. 좋아 이 녀석.
저거 바다에 있을걸?
내가 무려 삼십이 개월 동안 쫓아다닌 친구지. 드디어 만났구만.
아니, 내 마지막 친구가 바다에 있더라고.
바다에 사슴이 왜 있어 이 사람아.
내 말이.
아, 이 사람아 구라도 적당히 쳐야 될 거 아니야.
어, 눈으로 보면 알지 뭐.
야! 아, 뭐야 왜 못캐? 내 거 아니야 이거? 아니 진짜 이씨.
<laughs>
이 녀석이 아니었다 그 얘긴가. 아.
아, 이거 좀 짭짤하다고 들었는데. 이거 팔면은.
아재요 지금 중요한 게 돈이 아니여 지금. 나 어? 아, 무랴무랴 삼십이 개월 동안 쫓아다닌 사슴이여 이 친구가.
그거 내가 먼저 가져가도 되겠어?
할 수 있음 해봐 그러면은.
오케이.
잠깐만 저마 바다에 있는 거 아니요?
바다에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저 밑에 뭔가 보인다.
야 사슴이 저기 언덕 너머 위에 있어. 저거 안, 안 잡아 안 버려 버려. 저 삼십이 개월 동안 쫓아다닌 거 포기해 그냥. 스탑 헌팅을 하고, 자 일단 이렇게 해서 다 했고 셀 판매. 어야 한 개당 십만 원씩이야? 나 백사십만 원 벌었어. 아재는 얼마 벌었어?
이, 이백삼십만 원 벌었어.
아니 이거 뭐. 그럼 킬베는? 저기 뛰어노는 거 저거 아니야 킬베?
사슴이네. 저 잡으러 갔다 올게.
잡히지만 말어.
사슴이다!
인 줄 알았니?
<laughs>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